네, 다가오는 2024년은 청룡의 해라고 합니다. 청룡. 그런데 그 해를요, 아무도 가본 사람이 없습니다. 혹시 가보신 분 계신 분 있습니까? 없습니다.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없습니다. 우리 앞에 닥칠 질병이나 사고, 또 지진이나 폭우, 산불과 같은 재해를 조금이라도 일찍 알 수 있다면 분명 많은 사람을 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 우리 인생사는 어떠십니까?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여러 가지 사건, 사고들, 1시간, 아니 10분이나 1분 전에만이라도 미리 안다면 비극적인 결과를 바꿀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한 해를 마감하는 이 시간, 그런 아쉬움과 흥미로운 상상을 하게 되는 것은 어쩌면 올 한 해 이런 아쉬운 순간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만약 그때 거기서 하루 뒤의 일들을 알았더라면, 아니 10분 뒤에 벌어질 일만 알았더라면 우리는 조금 다른 인생을 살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상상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런 우리에게 닥치는 일들은 바꿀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제목을 말씀이 이루리라 라고 정했습니다. 첫 번째, 새해 주시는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인가? 새 언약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현수막 보시죠. 밑에 새 언약, 리뉴얼을 통해서 새 언약이 되게 만드는 것. 새 언약이라고 하는 것은 다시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새롭게 만드는 효력을 가지게 되는 말씀을 말합니다. 그래서 나 혼자만 받은 말씀이 아니라 나의 전생애를 통해서 받았던 말씀이 새롭게 리뉴얼 되면요, 새 언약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나 혼자만의 말씀이 아니라 우리 믿음의 공동체 전체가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새롭게 받게 되면 새 언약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열왕기상 11장에 가보면요, 엄청난 행운을 얻었던 사람이 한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여로보암입니다. 선지자 아히야가 여로보암에게 와서 의미심장한 이야기를 합니다. 열왕기상 11장 30절입니다. 아히야가 자기가 입은 새 옷을 잡아 12조각으로 찢고 여로보암에게 이르되 너는 10조각을 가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나라를 솔로몬의 손에서 찢어 빼앗아 10지파를 내게 주고 오직 내 종 다윗을 위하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성읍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솔로몬에게 주리라. 나라가 둘로 나눠진다는 거죠. 당시 솔로몬 치하에 국책사업이 엄청난 국책사업들이 많았는데 거기 공사를 감독하던 여로보암에게 귀가 번쩍 뜨이는 이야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자신이 바로 이스라엘의 왕이 된다는 이야기였기 때문입니다.
이 아히야의 예언은 실제로 몇 년 뒤에 현실이 돼버립니다. 솔로몬이 죽고 난 다음 그 아들 르호보암이 왕위에 오르자 여로보암은 10개의 지파와 함께 새로운 왕국을 세우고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저기 지도에 보이는 파란색 부분이 북왕국, 북이스라엘입니다. 남쪽 유다보다 크죠, 여러분. 그런데 북이스라엘의 왕 여로보암이 하나님과의 이런 약속들을 했는데 이 약속을 저버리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저버리는데 그냥 저버리는 게 아니라 아주 어처구니 없는 일을 벌입니다. 북왕국 백성들이 절기가 되면 남왕국, 남유다 예루살렘 성전에 자꾸 왔다 갔다 하니까 거기서 영향을 받는 거예요. 베델과 단에 그래서 산당을 세우고 무자격자인 제사장을 세운 것입니다. 열왕기상 12장에 가보면 이에 계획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으로 갈 것이 없다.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한 너희 신이다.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지 않습니까? 출애굽했을 때에 시내산에서 모세가 올라가서 내려오지 않으니 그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었어. 그 하나님 앞에 정면으로 대적했던 사건입니다. 십계명이 원래 두 돌판이었을까 저는 의문이 됩니다. 십계명을 어쨌든 돌판을 받아서 내려오던 이 모세는 그 광경을 보고 돌판을 깨뜨려 버립니다. 하나님이 두 번째 주신 이 돌판의 제일 첫 번째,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그 어떤 형상도 만들면 안 된다. 하나님이 십계명에다가 아예 못을 박아놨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하는 자가 정면으로 그때 하지 말라고 했던 걸 정면으로 하나님 앞에 금송아지를 만드는데 여기 보니까 두 마리를 만들었어요. 엄청난 사건이죠. 그때 선지자가 여로보암을 찾아와서 예언을 들려줍니다. 열왕기상 13장 2절, 하나님의 사람 이 제단을 향하여 여호와의 말씀으로 외쳐 이르되 제단아 제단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다윗의 집에 요시야라 이름하는 아들을 낳으리니 그가 네 위에 분향하는 산당 제사장을 네 위에서 제물로 바칠 것이요 또 사람의 뼈를 네 위에서 사르리라 하셨느니라. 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다 허물어 버리겠다라는 예언이죠. 왕위에 올랐던 여로보암, 예언 때문에 올랐죠. 그런데 그에게 불리한 예언, 불리했던 말씀은 눈과 귀를 닫아버리더라는 것입니다. 여로보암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지만 지키지 않습니다. 결국 하나님께 버림받죠. 그 이후의 왕들도 마찬가지입니다. 300년의 시간이 흘러갔지만 그 사이 여로보암이 다스리던 북왕국이 아수르 제국에 멸망하고요, 남왕국 유다에서는 므낫세라는 왕이 등장해서 55년 동안 통치합니다. 므낫세, 여러분 잘 아시듯이 악한 왕입니다. 온갖 악행을 행하고 이방 사람들이나 하는 가증한 일을 행했다라고 열왕기하에 나옵니다.
므낫세가 죽자 그 다음 아들은 아몬이라는 왕인데요, 그 역시 아버지 므낫세와 다를 바 없었습니다. 온갖 악행을 임삼다가 왕위에서 오른 지 2년 만에 암살당하고 말았습니다. 나라의 멸망이 점점 눈앞에 다가오고 있는 상황이었지만 언약의 백성 남유다의 미래는 암울하기만 합니다. 그 어디에도 희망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오전에 말씀드린 대로 유산을 제대로 상속하지 않으면 희망이 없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걸 주어도 그것을 받아 누릴 수 없다면, 약속이 왔습니다. 이 언약은 내게 와서 갱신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효력을 가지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때 거기서 하신 말씀이 오늘 내게 와서 효력이 발생되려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꿔 여러분 이 말씀이 효력 있는 말씀, 새 언약으로 바꾸어가야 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새해는요, 예배드리는 이 52주 예배 때마다 우리에게 주신 이 언약을 새 언약으로 바꾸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새해는 우리 교회가 70주년을 맞이하는 뜻깊은 해입니다. 우리 교회에 주신 모든 언약이 새 언약으로 바꾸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함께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게 새롭게 만드는 거예요. 리뉴얼이라고 하죠. 백화점 리뉴얼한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간판을 바꾸고요, 안에 여러 가지 시설들을 조금 더 개선하고, 뭐 여러분 잘 아시는 파리바게뜨, 뭐 베스킨 라빈스, 올리브영, 이 리뉴얼 간판을 한 번씩 바꿔 싹 바꿉니다. 왜 바꾸나? 이미지 쇄신입니다. 리뉴얼이 필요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정말 감사한 일이 올해 후반기에 들어와서 있었습니다. 여름이 끝나고 가을쯤 되니까요, 여러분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교회 앞에 도로 공사 새 걸로 다 깔았습니다. 안양시에서 알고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보도블록도 새로 다 깔아놓았어요. 제가 그 모습 보면서 얼마나 감사한지. 하나님이 미로 아시고 내년 준비하라고 아스팔트도 새로 깔아주고 보도블록도 새로 깔아주고 시에서 알아서 말도 안 했어요. 그런데 와서 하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럼 우리 교회 안에는 그럼 뭘 그럼 리뉴얼 새롭게 해야 할까? 우리에게 주신 모든 언약을 새 언약으로 리뉴얼 시켜야 됩니다. 리뉴얼, 새롭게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특별 새벽기도의 주제를 제가 리뉴얼, 새롭게라는 주제로 준비를 합니다. 내일 모레 화요일 새벽부터 예배에 참석하시면요, 뭘 새롭게 해야 할지를 말씀을 통해 나누고자 합니다. 혹 형편이 처지가 안 돼서 아침에 못 나오시는 분은 녹화본이 다 올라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모든 예배의 녹화본을 다 올리고 있습니다. 어떤 예배를 클릭해도 하나님 말씀 들을 수 있고 말씀을 받을 수 있고 말씀을 갱신할 수 있는 시간이 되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새 백성입니다. 새 백성. 이런 때에 요시야가 왕위에 오릅니다. 요시야가 올랐을 때 그 나이가 몇 살이었느냐면요, 8살. 8살. 여기 8살 친구 손 한번 들어보세요.
없어요. 네, 8살은 나이가 많은 나이입니까? 적은 나이입니까? 굉장히 많은 나이죠? 아닙니다. 정말 이제 초등학교 1학년, 그죠? 아, 2학년입니까? 죄송합니다. 57년간 오래된 악행을 바로잡기에는 왕의 나이가 너무 어려요. 성전은 철저히 훼손되고 무너졌습니다. 온갖 더러운 우상들이 성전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남유다는 거짓 선지자들이 진짜 선지자들의 뺨을 때리고 이방 여신에게 머리를 조아리는, 말 그대로 그냥 그 땅 전체를 우상천지 만들어 놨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어린 왕, 젊은 왕 요시야의 행동은 그 할아버지 므낫세나 아버지 아몬과는 전혀 달랐다는 것입니다. 열왕기상 22장 2절, 요시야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하고 좌로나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더라. 역대기에 가보면 더 놀라운 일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역대하 34장 3절, 아직도 어렸을 때에 곧 왕위에 있은 지 8년에, 8살에 왕위에 올랐으니까 8년이 지났으니까 16살 때입니다. 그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을 비로소 찾고 제12년, 거기다 8살 더하면 20살 되던 해에 유다와 예루살렘을 비로소 정결하게 하여 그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제거하여 버리매. 왕위에 오른 지 8년 만에 16살 때 하나님을 찾았고 20세 되던 해에 주변의 온갖 우상과 산당들 제거하기 시작했다. 여러분, 이게 쉬울 것 같습니까? 정말 어렵습니다. 우리 고신대학교도 복음병원도 구조조정을 해야 되는데 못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정규직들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으면요, 절대로 내보낼 수가 없습니다. 함부로 안 됩니다. 왕이 아무리 권력이 있어도 안 됩니다. 그런데 이 왕은 하더라는 거죠. 20살 된 청년이 57년 동안 묵어있던 우상 숭배를 말 그대로 깨끗하게 개혁하기 시작하더라는 것이죠. 상상하건대 주변의 반대가 만만치 않았을 것입니다. 지난 50년 동안 편안히 배불렸던 사람들의 반대가 얼마나 심했을까요? 그러나 이 20살 왕은요, 거침이 없습니다. 마치 저 먼 미래를 내다보기라도 하듯 요시야 왕은 유다를 이전과 전혀 다른 나라로 바꿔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가? 여기 말씀에 가보면요, 단서를 하나 발견할 수 있는데 열왕기하 22장 14절입니다. 이에 제사장 hil기야와 또 아히감과 악볼과 사반과 아사야가 여선지 훌다에게로 나아가니라고 하는 이 말입니다. 여선지자 훌다에게로 가서 뭐 했을까요? 율법의 말씀을 듣고 비통한 심정으로 옷을 찢었던 요시야, 그 약속의 말씀을 해석하기 위해서 혼자 붙잡고 있었는 게 아니라 선지자에게 가서 물었더란 것입니다. 불과 8세, 8세에 즉위한 이 어린 왕이 아버지 아몬, 할아버지 므낫세와 달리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철없는 어린아이가 무엇을 보고 찾아갔을까요? 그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를 양육하고 이 백성의 왕으로서 어디에 있어야 할지를 정확하게 가르쳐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 선지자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였기 때문에 그가 원래 있어야 할 자리로 돌아와 하나님께서 주신 이 땅을 개혁하고 바꿔가고 백성들을 새롭게 만들어 가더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새해에도 하나님의 말씀 듣는 자리로 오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자녀들, 하나님이 주시는 이 말씀, 이제 이따가 이 성경 읽기표를 받으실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도 읽을 수 있습니다. 듣고 보고 읽을 수 있는 자료를요 매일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전체를 다 알아야 구원이 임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한 말씀 한 구절만, 한 단어만 그의 심령에 제대로 박히면 그 영혼이 구원받고 하나님 나라의 영광스러운 제자로 쓰임받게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선지자 훌다를 통해서 요시야가 세워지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놀라운 일들이 이 요시야 왕에게 일어났습니다. 결국 요시야 왕이 26살 되던 해에 대대적 성전 수리가 시작됩니다. 리뉴얼이죠. 성전을 리뉴얼하기 시작합니다. 그 성전에서 결국은 뭘 발견하느냐면요, 여호와의 율법책을 거기서 발견해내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던 시대, 온 땅이 우상천지가 되어 있던 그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니 하나님께서 요시야에게 그 율법책을 다시 꺼내 주더라는 것입니다. 이전에 주었던 그 엄청난 신앙의 유산을 그의 손에 들려주더라는 것입니다. 요시야와 동시대를 살았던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 역시 야곱의 집과 이스라엘의 집 모든 백성이 돌아와야 할 자리가 어디인지를 계속해서 선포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예레미야서 2장 11절입니다. 어느 나라가 그들의 신들을 신 아닌 것과 바꾼 일이 있느냐? 그러나 나의 백성은 그의 영광을 무익한 것과 바꾸었도다. 13절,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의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니라. 여러분, 물질을 모읍니다. 건강관리를 합니다. 내가 여러 가지 관계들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런데 이게 한 번에 날아갑니다. 관리가 안 되는 것이죠. 믿음을요, 세상에 무익한 것들과 바꾸지 말라는 것이죠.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렇게 지금 말씀을 선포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물 관리하라는 것이죠. 성경에 나오는 물은 은혜를 뜻합니다. 은혜 관리를 잘못하면 터진 웅덩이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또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십니다만 이 은혜 관리가 안 되면요, 결국은 다 쏟아버리게 되는 것이죠. 바라기는 새해에는 여러분 이 물 관리, 은혜 관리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과 세상에 있는 무익한 것과 바꾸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시간을 바꾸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주시는 정말 중요하고 소중한 것들을 여러분 그 세상 것들과 바꾸지 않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주변에 있는 여러분 옆에 있는 할머니, 할아버지, 또 연세 많으신 어르신들, 여러분 이제 우리 교회가 69년을 보내고요, 이제 좀 있으면 20분만 있으면 70주년을 맞이하게 됩니다. 여기에 함께하고 있는 이유는요, 바로 이 어른들이 그 세상 것과 바꾸지 않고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잘 관리했기 때문에 이 교회를 세우고 이 교회를 통해서 안양 땅의 복음화 하나님의 역사를 감당하는 교회로 세워주셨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2023년 올 한 해 최선을 다해서 달려오셨을 여러분, 이 자리에 오기까지 얼마나 힘드셨습니까? 그러나 이 한 해를 보내고 새해를 시작하는 이 중요한 자리에 함께 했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변에 있는 분들에게 한번 이렇게 한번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정말 잘 오셨습니다. 시작. 여기가 어딥니까, 여러분? 예배하는 자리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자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부어지는 자리고 은혜가 넘치는 자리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가끔 부모님들이 자녀에게 어떤 보상을 약속할 때 있지요. 아이들이 보상이 아직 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약속 때문에 아이들은 그 보상을 누리고 사는 것입니다. 부모와 자녀 사이에도 약속이 이렇게 힘이 있는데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은 얼마나 더 능력이 있고 힘이 있겠습니까? 너희가 나와 약속을 지키면 반드시 너희를 축복하겠다는 이 말씀은 얼마나 확실한 미래의 유산이냐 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은 결국 어떻게 나타났느냐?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새 백성으로 바꿔버립니다. 새 백성. 출애굽했던 1세대들은요, 원망과 불평의 원흉들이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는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없는 존재들이었죠. 그러나 2세대는요, 전혀 다른 백성들이에요. 오늘 아침에 말씀을 나눈 것처럼 여호수아가 2세대 지도자로 들어서서 과거의 유산, 현재의 유산, 미래의 유산을 가지고 그들 앞에서 상속자로 만들으니까 이 2세대들이 상속자가 돼서 여러분, 그들이 가나안 땅에 입성할 때에 무혈 입성합니다. 남부연합군, 북부연합군, 그 철기군, 강력한 네피림들, 그 기마병들을요, 여러분 정말 쉽게 끝내버립니다. 이 하나님 하시는 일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새 백성 되게 하시면 이 세상을 이기게 하는 놀라운 능력자로 사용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들의 태도를 바꿔버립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갈 때는 정말 울며 끌려갑니다. 그발강가에서 하나님 앞에 울며 살려달라고 고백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70년 후에 돌아올 때는 완전 다른 백성이에요. 그들이 와서 성전을 재건하고 성벽을 재건하고 그 민족 정신을 바로 세웠을 때 오늘날의 유대인들의 모태가 되었던 것입니다. 완전 새 백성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새롭게 되는 이 내년을 넘어가는 이 시점에 우리 온 교회가 새롭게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온 교회 우리 유아부부터 나이 많으신 어르신까지 전부 새롭게 주님의 보혈의 피로 씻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예배와 성찬을 통해서 온 교회가 새롭게 되기를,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모든 주의 백성들 새롭게 되기를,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한 모든 가정들 또한 주님의 놀라운 은혜로 새롭게 새 백성으로 거듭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새 시대가 열리더라는 것입니다. 요시야 왕은 여선지자 훌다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약속을 확인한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성전으로 다 모읍니다. 왜 성전으로 모았을까요? 성전에 약속이 심겨 있거든요. 성전에 하나님 임재하시거든요. 성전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을 열어주시더라는 것입니다. 장로와 제사장들, 선지자들 뿐만 아니라 어른부터 아이까지 온 백성을 성전으로 모았다 했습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와 하나님과의 약속이 새롭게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성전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백성들에게 들려주기 시작할 때 백성들이 울며 그들의 삶을 다시 돌이키며 하나님 백성 되겠다고 선포하고 고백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습이 상상이 되십니까? 우상천지였던 50년이 넘도록 불순종과 악행이 거듭났던 그 이스라엘 땅에 여명의 동이 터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열왕기하 23장 2절입니다. 이에 왕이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매 유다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노소를 막론하고 다 왕과 함께 한지라. 왕이 여호와의 성전 안에서 발견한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리게 했다. 어쩌면 300년 전 여로보암에게 했던 선지자가 이 모습을 미리 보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열왕기상 13장 2절 아까 읽은 말씀인데요. 다윗의 집에 요시야라 이름하는 아들이 나와서 이 모든 걸 다 살라버릴 것이다 예언을 했죠. 근데 열왕기상 23장 16절에 가보면요, 저기 빨간 글씨가 있습니다. 이 일을 하나님의 사람이 전하였더니 그 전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어떻게 됐다고요? 그대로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대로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요시야가 쉐마 이스라엘을 다시 외칩니다. 갱신하는 장면입니다. 역사적인 장면이죠. 열왕기하 23장 2절 3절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신명기에 나오는 쉐마 말씀을 다시 갱신해 선포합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렇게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선포합니다. 그러면 신명기에 있는 약속이 있죠. 나갈 때도 복을 받고 들어가도 복을 받고 성읍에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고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조차 복을 받을 것이다. 이 말씀이 선포됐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이 그걸 유산으로 못 받고 다 뺏겨버렸죠. 다 잊어버렸죠. 그러니 그 백성에게 이 복이 사라진 것입니다. 반대로 생각해 보시죠. 네 집에 있는 떡반죽 그릇조차도 복을 받을 것이다. 이 말씀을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고, 여러분 이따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하나씩 뽑을 겁니다. 그냥 뭐 내가 좋은 말씀 뽑았네, 오늘 운이 좋네, 이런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심령 골수를 찔러 쪼개고 있는 능이 그렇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한 구절로도 사람이 바뀝니다. 한 구절로도 인생이 바뀝니다. 이 한 구절만으로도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문이 활짝 열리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말씀을 사모하는 게 중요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약속을 망각한 백성의 모습은 이런 모습입니다. 잠언 29장 18절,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한다 그랬습니다. 아무것도 남는 게 없는 것이죠. 여기 방자히 행하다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 파라라고 하는 뜻인데요, 벌거벗었다, 남는 게 하나도 없다, 걸치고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이런 뜻입니다. 멸망하더라는 것입니다. 호세아도 이런 장면을 이렇게 말합니다. 호세아서 4장 6절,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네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네가 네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신명기에 분명히 하나님이 유산을 주셨어요. 약속 주셨단 말입니다. 그런데 이 약속이 갱신되지 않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없어져 버립니다. 밝은 미래가 사라져 버립니다. 들어올 때도 나갈 때도 저주받는다라는 말씀이 나와요. 여러분, 하나님이 화가 나면 우리를 막 저주하십니까? 우리를 막 괴롭히고 심판을 막 내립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이 없으면 그 인생은 저주받은 인생이에요. 하나님이 안 계시면 세상에 일어나는 그 어떤 일보다 더 심한 일도 일어날 수 있다는 걸 기억해야 돼요. 우리 학생들 학교에 가면은 학생들, 친구들, 여러분 정말 나쁜 일들이 많이 벌어지죠. 하나님 없으면 그거보다 더 심한 일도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고 거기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면 여러분 그곳에 어둠의 영이 떠나고 하나님 나라가 그곳에 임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가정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둠의 영이 들어오십니까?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십시오. 거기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거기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요시야 왕이 서기관 사반의 손에 들려온 율법책을 읽고 옷을 찢으며 통곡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피할 수 있었던 일이었는데 우리 민족이 이렇게 힘들고 어려워 이렇게 저주 가운데 있지 않을 수 있었는데 이 말씀이 있었더라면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돌려받을 수 있었을 텐데 라고 하는 그런 자조 섞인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 틀림없이 이루어집니다. 이 말씀은 시대를 넘어서 반드시 상속되는 말씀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오늘 함께한 우리 어린 자녀들에게 이 믿음을 상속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온 교회가 이 놀라운 하나님 주신 유산을 상속받으면 우리가 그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시내산에서 모세와 언약을 맺으셨던 하나님은 그 이후 300년 지나도요, 요시야를 통해서 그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요시야를 통해서만 이루십니까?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시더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70년이고 강건하면 80년 끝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수천 년을 넘어서 내 자손에게 복을 주는데 저주는 3, 4대까지 간다 했는데 축복은 몇 대까지 간다 했습니까? 1000대까지 이른다. 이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전 세대를 아울러 누구든지 그 안에 상속자가 나오면 거기 은혜 다 보셔버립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그 은혜 다 받는 우리 자녀들 다음 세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한 해 동안 나를 살피시고 우리 가정을 살피시며 이 자리에 함께 하신 하나님은 정말 신실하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문제가 있는 게 아닙니다. 내 믿음이 왔다 갔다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의 약속은 실상이 되고 증거가 된다 했습니다. 요시야 왕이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성전에 모아놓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백성을 새롭게 만들며 하나님이 주시는 이 새 시대를 활짝 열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여호수아가 새 시대를 열었는데 왜 또 새 시대를 엽니까? 상속자가 없어지니까 그렇죠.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송구영신 예배로 함께 이 자리에서 드리고 있습니다. 단순히 송구영신, 묵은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이한다, 그렇게 모으려고 하는 건 아닙니다. 세상에도 얼마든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종각역에 가면은 수많은 인파가 모여 있겠죠. 지금 고속도로에는 동해 해돋이를 보기 위해서 그쪽으로 이동하는 차들이 굉장히 많겠습니다. 누구든지 그렇게 기대하고 사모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 믿음의 선친들은 69년 동안 단 한 해도 빠짐없이 이곳에서 송구영신 예배로 모였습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단순히 옛것을 흘려보내고 새 것을 맞이하는 시간이 아니라 우리 믿음의 선친들은 이곳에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더불어 새로운 한 해도 틀림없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믿고 약속을 맺는 시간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 있는 것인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여러분 무시하지 마십시오. 오직 교회를 통해서 오랜 약속들이 새롭게 되는 것이고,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실 미래의 약속이 갱신되는 새 언약의 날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70주년이 되면서 제가 주제를 새롭게 하소서 이렇게 정하면서 리뉴얼, 새롭게 어떻게 하면은, 새롭게 하면은 뭐가 나타나느냐? 언약이 새롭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리바이벌, 다시 내 마음에 불이 지펴져서 하나님에 향한 뜨거운 마음이 솟아나면 새 백성이 바뀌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리빌딩, 새롭게 세우는 것입니다. 새 시대를 말입니다. 요시야 왕은 성전에서 발견한 율법책을 통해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시간을 일깨우고 전 이스라엘 민족을 새롭게 만들어버리십니다. 새롭게 하셔서, 새롭게 하소서. 한 해 마지막 날이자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는 이날, 70주년이 되는 뜻깊은 새해, 우리 교회에 선포합니다. 새롭게 하소서. 한번 따라 하실까요? 새롭게 하소서.
새롭게 하소서. 새롭게 하소서. 할렐루야. 이 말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열왕기하 23장 3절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다하여 여호와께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이 언약의 말씀을 이루게 하리라. 이 시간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고, 오늘은 특별 우리 권한준 집사님께서